자동차 안전연구원 주행시험장 내 자율주행자동차 실험도 버스 전용 차로, 건물면 등으로 구성된 도심의 도로교통 환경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미래 도로를 누빌 자율주행 자동차 기술을 실제와 똑같은 환경에서 실험할 수 있는 가상도시가 내년 화성시에 생깁니다. 국토교통부는 화성시 교통안전공단 자동차 안전연구원에서 김현미 국토부 장관과 채인석 화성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자율주행차 시험장 K-CITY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자율주행차 기술 발전을 위해선 복잡한 실제 도로 상황과 유사한 환경에서 실험할 수 있는 테스트 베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커뮤니티부는 보행자 중심의 도로교통 환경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스쿨존, 자동차 전용 도로는 고속이동이 가능한 도로교통 환경을 재현하고 있으며 다양한 인프라 시설을 투입한 지방 구도로의 도로교통 환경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이에 국토부는 내년까지 110억여 원을 투입해 자율주행차 실험을 위한 32만 제곱미터 규모의 가상도시 K-CITY를 화성시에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자동차 안전연구원 주행시험장 내.
K-CITY에는 고속도로, 도심, 교회, 주차시설, 커뮤니티 등 5개 도시 환경을 재현하고 그 안에 35종의 시설물을 설치하게 됩니다. 고속도로 요금소, 나들목을 비롯해 교차로, 철도 건널목, 공사장, 지하도, 터널 등 각종 도로 시설을 설치해 다양한 환경에서 자율주행차를 시험할 수 있게 합니다.
오늘 2018년 말에 K-CITY가 완공되면 실제와 유사한 고속도로, 도심, 교회 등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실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세계 최초로 구축될 5G 통신망은 세계 최고 수준의 시험 환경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국토부는 우선 10월까지 고속도로 부분을 완공하고 내년 말까지 K-CITY 구축을 마쳐 민간 업체와 학계, 스타트업 등에 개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